안녕하세요, 로니입니다. 여기 범상치 않은 외모의 보디빌더가 있습니다. 바로 옌스 더 비스트 달스가드인데요. 한때 백칠십칠에 백삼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위협적인 크기 몸에 얼굴을 포함한 전신이 문신으로 가득 차 있어 영화 속에서나 볼 수 있는 악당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당 보디빌더의 경우 수차례 감옥을 갔다 온 적이 있는데 이유는 총기 소지와 폭행과 같은 다소 모범적이지 않은 이유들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감옥 생활을 할 때에는 깡패처럼 보이는 자신의 모습에 대한 자부심과 함께 감옥 속에서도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고 쓸데없이 시비 거는 게 일상이었으며 감옥을 나와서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특성들이 깡패가 되기에 최고의 조건이라는 생각으로 마약과 깡패짓을 하다가 육 개월 만에 또다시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맞이하게 되는데 이렇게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던 분노를 헬스장에서 운동으로 풀기 시작하며 보디빌딩에 좀 더 집중하면서 앞으로 인생 계획을 재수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가 헬스장에서 운동을 할 때면 항상 소리 지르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방식으로 분노를 표출하게 되면 분노를 긍정의 힘으로 바꿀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 감옥에서의 생활은 단순 시간 낭비일 수 있지만 그에게 있어 특히 두 번째 감옥 생활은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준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사람들에게 조금 더 친근해 보이기 위해서 몸의 크기를 상당히 줄인 모습으로 진짜 깡패 같아 보이던 이전과는 다르게 상대적으로 친근해진 모습으로 성공적인 온라인 코칭 비즈니스를 운영하며 주식과 부동산 투자 사업을 겸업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올해는 아름다운 여자친구와 결혼하여 아이까지 낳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인생을 아무리 막 살던 사람이라도 자신이 진심으로 느끼고 변화하면 생각보다 많은 것을 바꿀 수 있다는 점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사례이죠. 이번 영상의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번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십이월 십이일 화요일 자정까지 마이프로틴에서 십이월 마프대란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전제품 최대 팔십 퍼센트 할인과 함께 로니 추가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추가 사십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다양하고 맛있는 보충제 및 영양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할인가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